예, 오늘은 성탄절과 함께 기독교 최대의 명절인 부활절입니다. 또 오늘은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진 지 칠십 년을 맞이하는 특별한 날이기도 합니다. 한 시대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칠십 년을 맞이한다고 하는 거 의미 있고 뜻깊은 순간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칠십 년 된 교회 담임 목사로 이렇게 사역하게 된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칠십 년을 맞이하는 우리 삼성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교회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성도다운 성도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가정과 일터 안에서 충성되게 감당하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이며 창립주일이어서 오늘 설교는 비교적 간단하게 하게 될 것 같고 또 잘 안 들으면 길어질지도 모르겠고요. 그 뒤에 창립 행사들이 몇 가지 준비되어 있어서 가능하면 짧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익숙한 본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부활의 사실을 잘 믿지 못하고 실망하고 있었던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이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전혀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아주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소개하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간략하게 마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인 누가복음은 아주 상세하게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의사 누가는 이 본문 말씀을 자세하게 기록하는 것이 의미 있다 생각해서 기록한 듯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 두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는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오늘날로 보면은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작은 동네입니다. 아마도 추측하기로는 엠마오 도상 두 제자들의 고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물론 열두 제자 그룹에는 속하지 않지만은 그 다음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그 사람 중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글로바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영어 이름으로 보면은 클레오파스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 사람들은 최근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하여서 직접 목격했든지 아니면 최소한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하실 때에 이 사람들은 이렇게 반문합니다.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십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은 예수님에 대하여서 그냥 보통 믿었던 것이 아니라 특별하게 믿었던 것 같아요. 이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속량이라고 하는 말은 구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람이다 이렇게 알고 그에게 모든 기대와 모든 희망을 걸었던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목격하고 실망스러운 모양으로 고향으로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고향으로 내려가는 것을 볼 때에 이 사람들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 또 몇몇은 실망해서 자기들 고향으로 자기의 생업으로 돌아가지 않았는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팔 절에 보시면은 그들이 가는 마을, 그들의 고향 엠마오에 가까이 왔을 때에 예수님은 더 가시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십구 절에 보면은 그들이 예수님을 강권합니다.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우리 집에 묵으십시오. 때는 저물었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오면서 예수님과 대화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대화는 특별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 귀한 말씀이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그냥 떠내보낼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그들의 권유에 그들의 강권에 이끌려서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최근에 일어난 일로 인하여서 서로 대화하는 가운데 엠마오로 가고 있었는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모두 실망스러운 얘기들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죽었는데 우리가 헛고생한 거 아니냐? 예수님이 이렇게 죽었는데 그동안 우리가 한 일이 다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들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우울했습니다. 이때에 십오 절에 보시면은 이제 십오 절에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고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러나 십육 절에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들과 동행했지만은 그들의 눈은 가려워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의 눈은 가려워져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신지에 대하여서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십칠 절 후반에 보면은 두 사람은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부터인지 한 나그네가 이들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예수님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너희가 서로 죽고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무슨 일인데 그렇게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 있느냐? 질문할 때에 그들은 바로 대답합니다. 십구 절 이후에 계속 보시게 되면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였는데 우리가 우리의 대제사장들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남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는 이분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 일을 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십사 절, 그래서 우리와 함께한 제자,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보니까 과연 여자들이 말한 대로였지만은 예수님을 보지는 못하였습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이 나그네로 나타난 예수님에게 이런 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슬퍼하고 있습니다. 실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의 눈은 가리웠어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곁에 서셔서 그들과 만나시고 그들과 대화하시고 그들의 앞날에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이럽니다. 이십오 절 이후에 보면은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그러니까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이 나그네의 말을 듣는 동안 어느덧 엠마오에 도착을 합니다. 예수님은 더 가려고 했습니다마는 이십구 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강권해서 자기들과 함께 묵게 하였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실 때에 예수님은 마치 그 식탁의 주인인 것처럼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감사기도 하시고 떡을 떼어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떡을 떼어 두 제자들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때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삼십일 절에 함께 한 목소리로 보시면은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이 떼어주는 떡을 받아먹는 순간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수님과의 교제인 것입니다. 이들의 생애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과 만나는 그 시간 아닙니까? 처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첫 만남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만남이 지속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지금 어떠합니까? 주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교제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까? 주님이 지난밤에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주님께 여러분이 어떤 대화를 나누셨습니까? 우리가 비록 슬픔 가운데, 절망 가운데 눈이 가려워져 있을지라도, 우리가 비록 미련하고 우둔하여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진정한 만남입니다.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의 끈이 연결되어질 수 있다면은 우리의 눈은 열려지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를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 주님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가 되어서 가정에서, 일터 안에서 누구를 만나도 선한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오늘 왜 말씀 공부가 왜 중요합니까? 왜 공동체가 중요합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유명한 포도나무의 비유가 나옵니다. 건강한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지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된 교제는 무엇입니까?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건강하게 잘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잘 붙어 있다, 잘 연결되어 있다는 말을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붙어 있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 다음 다음 칠 절 말씀해 보시게 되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인 것입니다. 교제의 삶의 핵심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제의 삶을 통하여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알 수 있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교제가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성품이 되어져서 세상 속에 나아가 예수님의 편지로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을 다시 보십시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말씀이 역사해 주셔서 여러분의 눈이 밝아져서 주님을 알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봤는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는 순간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엠마오 도상 두 제자들은 황홀한 영적인 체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기억하세요. 이런 영적인 놀라운 체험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벌써 오래전부터 엠마오로 오던 그 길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은 두 제자들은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어떠하더냐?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자기들끼리 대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 어려움을 만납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열심히 식어지기도 합니다. 흔들리게 됩니다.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문제를 만날 때 어떻게 해결해 가십니까? 그냥 참고 넘어가십니까? 아니면 누구랑 상의를 하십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좋은 방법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안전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주님 앞으로, 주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마음에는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과 같이 마음이 뜨거워지고 불이 붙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은 사라지고 염려는 사라지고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실망하지 아니하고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고 다시 시도하고 다시 용기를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감리교회와 성결교회의 신학의 아버지 존 웨슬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밤 아홉 시 십오 분 전 영국의 런던 올드스켓 입가에 이름 없는 한 교회에서 이름 없는 설교자의 설교를 들었을 때에 마음속에 이상한 뜨거움을 느꼈다고 고백한 바가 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하여서 이미 구원받았겠지만은 뜨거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그는 이미 목사의 아들이었습니다. 목사였습니다. 옥스포드 출신의 엘리트였습니다. 당시의 선교지인 미국의 조지아주의 선교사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불이 없었습니다. 형식적인 신자, 형식적인 성직자였습니다. 그에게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그의 생애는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그의 설교는 영감 있는 설교가 되었고 생명 있는 설교가 되었습니다. 그의 설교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변화가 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강력하게 전하게 되니까 영국 성공회는 그에게 강단을 주지 않습니다. 그가 설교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서, 병원에 가서, 노인정에 가서, 요양원에 가서 이곳저곳 말을 타고 다니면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선언한 표어가 뭡니까? 세계는 나의 교구다. 강남구, 송파구 그 교구에 책임을 안 맡기니까 교구의 경계가 없이 세계가 나의 교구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일평생 헌신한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서양사를 보시게 되면 영국이라는 나라는 특별하게 프랑스 같은 나라는 프랑스 혁명을 통하여 피를 흘려서 나라가 새로워졌지만은 영국은 피 없이 개혁한 십팔 세기의 개혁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을 맞고 창립주일을 맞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불이 있어야 됩니다. 뜨거워야 됩니다. 이 뜨겁다, 열심이다라고 하는 말에 영어 보면은 in Deus, 하나님 안에라고 하는 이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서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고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않겠다고 작정을 했지만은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해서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내 마음이 원치 않지만은 불같은 성령이 그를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신약의 사도 바울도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일 장 육 절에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라고 권면했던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구세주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가슴에 성령의 불이 붙기를 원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의 가슴 속에는 불이 있었던 겁니다. 뜨거운 불을 가슴에 안고 살아갈 때에 그들의 눈이 열려지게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조명하게 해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사명을 자각하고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고 의미를 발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어떤 사람의 가슴에는 뜨거운 불을 안고 사명에 불타서 사는데 어떤 사람의 가슴에는 차가움이 있고 냉담함이 있고 인생을 무의미하게 살아갈까요? 여러분, 어느 쪽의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부디 이 창립주일과 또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열심을 가진 성도들, 뜨거운 성령의 능력으로 웨슬레가 제이의 은혜, second blessing, 구원받았지만 새로운 은혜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크게 확장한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삼 절에 또 보시면은 마음이 뜨거워진 두 제자들은 곧 그때로 일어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서 보니 열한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주님이 살아나셨다. 시몬에게 보이셨다. 삼십오 절에 보면은 그래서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 눈에 예수님이 보였고 자기들에게 알려진 것을 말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슬퍼하며 지는 해를 향하여 터벅터벅 걸어가던 엠마오상의 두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바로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제자들을 만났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디를 바라보며 어디로 가고 있으십니까? 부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